풍성한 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신 하느니, 상미 받으셔서, 아름다운 고름과 흘과와으로 대기를 찢어 주신 하느니, 상미 받으셔서, 모든 사람과 화도와 역사의 아픔을 겪보도 자절하지 않고, 인고의 삶을 이어 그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지켜주신 하나님, 장미 가르소서. 제주가 지난 세월에 고통을 듣고 일어나, 사람들 평화의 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이제 장신 생활을 주기 위하여, 저희가 무책적인 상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주소서. 누나 대 입을 주고 하며, 개발에 고로가 되요 주신 사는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훼손하는 우를 범하지 않게 하소서 인간들이 의지하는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칼을 잡는 자는 모두 불로 망한다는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이하기보다 늘내 삶에 와와 주셨던 그존재 지금 저 속속 속속 속서 속속 속속 속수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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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되속 속속 속그 속속 이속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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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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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속이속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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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속속 이속속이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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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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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주 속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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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